아! 아! 안 돼! <laughs> 요시 크래프트 월드 데모 버전 체험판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러오는 중. 이 펄럭펄럭 요시랑 평범한 요시가 있는데, 뭐 데모 버전에선 뭐 사실 둘 다 즐겨도 뭐 거기서 거기겠죠? 자, 일단 평범한 요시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시 모드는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. 와, 뭐야. 야, 그래픽 좋다. 윤영님 어서오세요. 야, 디자인 진짜 예뻐요. 약간 그 뭐지? 약간 페이퍼 마리오 약간 요런 느낌인데 지금 종이 조각 모양이 나오죠? 자, 게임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험판이라 좀 짧을 거예요. 그래도 한 스테이지 정도는 쭉 해줬으면 좋겠다. 야, 근데 프레임이 조금 아쉽다. <laughs> 야, 이거 몇 프레임이야 이거? 왜 이렇게 끊기는 기분이지 이거? 요시의 모드, 플레이 인원수. 아, 인원수도 두 명이서 즐길 수 있네. 버튼 설정. 그래서 아, 타입 뭐야? R 던지기 A, Y가 먹기. 타입 A는 A가 점프, B가 먹기, R 던지기. 내가 봤을 때는 이 타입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일단 여기서 오케이. 진동 설정 같은 것도 있네요. 뭐 옵션 설정은 한 요 정도 있는 것 같고, 지금 아, 잠깐만 봐봐. 지금 보시면은 옵션에 갈아입기, 컬렉션, 요시 선택하기도 있어. 이거 요시의 그 디자인 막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아미보도 있네. 그래서 요시 아미보가 있으신 분들은 아미보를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첫 번째 스테이지, 기차마을로 여행을 떠나자. 제가 기대하고 있던 게임인데 과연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데모 버전이라 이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야, 겁나 귀여워. 아! 야, 귀엽다. 야, 너무 귀엽다 이거. 메롱 메롱. 오, R, R, R 좋아. R. 그렇지. 와, 이거 우와. 이게 원래 그 요시 월드 같은 경우에는, 아, 뭐야? <laughs> 뭐야? 맵 밖에 있는 것도 쳐져? 야, 대박인데 이거? 오, 조금 괜찮은데? 와, 원래는 양 옆에 앞에 저런 뻐끔플라워, 저런 녀석들만 이제 제거할 수 있는 약간 요런 거였는데, 여기랑 그 다음 맵 밖에 있는 저 소, 잠깐만, 저 소, 저런 거 이제 칠 수가 있죠? 대박이다. 그리고 원래는 이게 위아래로 자동으로 움직였거든요. 그래서 알 같은 거, 잠깐만, 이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.
그죠? 버둥거리는 거 진짜 오랜만이죠? 아, 너무 귀여워. 원래 이렇게 알 나오면은 얘가 공격할 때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위, 아래 막 이렇게 움직였었거든요. 그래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내가 A 버튼을 눌러서 공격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아예 내가 조종할 수 있게 나왔어. <laughs> 괜찮은데? 재밌겠다. 아, 빨리 본편 나왔으면 좋겠다. 흥야, 흥야. <laughs> 건방진 펑크 플라워. 어? 일로와. 좋았어. 잠깐만, 이 위로도 갈 수 있는 거? <gasps> 우와. 아, 여기는 못 가고. 아, 이렇게. 우와, 진짜 3D인데? 야, 이거 디자인 잘 해놨다. 설마 저거? 응, 아니고요. 자, 가자. 자, 이번에 이거 Y로 적을 먹으면 알을 만들 수 있다. 자, 또 나와. <laughs> 알 만들어주고요. 아, 되게 귀여워, 게임이. 자, A를 누르면 R 커서가 나타나고 방향키를 조준해서 A로 던져보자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준해서 요렇게 던지는 거죠. 오, 계단 나오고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, 이거. 그거 아십니까? 요시도 거북이라는 사실. 핫! 그렇지, 이 하트. 이 하트가 이제 목숨과도 같은 거죠. 네, 이번엔 종이나라 컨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기. 오, 대박. 오, 선물. 와, 요것도 맞춰도 되고. 오, 대박이다. 잠깐만. 오케이. 저 나무도 맞출 수 있지 않을까? 진짜 되네? 대박이다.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. 자, 이것도 먹어주시고요. 아, 그렇지. 이거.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알이 나오는 그런 퍼즐인데요. 요 파란색 알도 있고요. 일로와. 건방진 녀석. 시건방진. 죽어라! 그렇지. 자, 그리고 저걸 먹으려면 요렇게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후! 야, 이거 다 부술 수 있네, 이거. 네, 요시가 거북이 종족인데, 그러니까 자기는 공룡이라고 믿고 싶은 약간 요런 캐릭터래요. 핫! 핫! 그렇지. 아, 좋아. 정말 평화롭다. 오케이. 종이다, 종. <laughs> 야, 어디다 던지냐? 뭐야?
요시, 네가 비즈를 모으게 두지 않겠다. 이 앞으로 나갈 수 없게 해주지.
이 녀석 아주 귀엽구나. 하얏.
어? 뭐야, 저 부순 거야? 기관차의 부품을 찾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을 거다. 자, 그래서 저거 부품을 또 찾아야 되나 보죠? 자, 일단은 일단 먹고요. 야, 부품 저기 있구만. <laughs> 야, 여기 찾았죠? 아, 뭐야? 이런 귀여운 녀석들! 건방지게! 어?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갔어? 하야! 오케이. 아, 저거 먹으려면은, 알이 있어야 되고. 핫! 그렇지. 하트 좀 먹어주고요. 좋아, 좋아. 아, 되게 귀엽다, 이거. 자, 알도 좀 먹어주고요. 그리고 저 위쪽에 저것도 있거든요? 저쪽에도 부품이 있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 이 녀석 먹고. 핫! 이거 먹어주고요. 와, 코인 부자. 대박 사건. 일로와. 자, 먹고요. 이거 뭐 숨어있죠? <laughs> 야, 갖고 와. 두 개 찾았어. 자, 그 다음에 저쪽 끝으로 가서 저것도 먹어줍시다. 야, 이거 무슨 캔콜, 뭐야, 이 캔 같다. 커피캔. 진짜 커피캔인가? 자, 올라가서. 좋아. 아, 이렇게? 아, 장착해주는 거구나. 자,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먹으면은, 저거 완성시킬 수 있겠죠? 좋아요. 저쪽 위쪽으로 가볼게요. 좋아, 이거 먹어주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먹어서. 오케이. 좋아. 물음표 나왔다. 맞춰주시고. 이게 부술 수 있는 게 있고 부술 수 없는 게 있구나. 좋아. 알부자죠? 떼부자야. 자, 이제 이것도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주고. 일로와. 빵. 오. 여기 위에. 아, 저 위에 뭐 있다. 아, 네. 하! 하! 하도! 야, 잠깐만. 알 다 먹었다. 어떡하지? 알 필요한데? 오케이, 먹어주고요. 잠깐만, 알 어디서 구하지 또? 알이 필요한데? 아, 여기 있다. 좋아, 알 좀 수집하고요. 그죠? 물음표 구름도 오랜만이죠. 하! 아, 여기 꽃 숨어있네요. 자, 이것도 먹어주시고요. 아, 일로 갈 수 있는 거? 오, 길도 이렇게 만들 수 있나봐. 대박이다. 괜찮은데? 재밌는데? 이거 진짜 직접 해보셔야 돼. 아, 이거. 핫! 그렇지. 자, 저것도 먹어주고요.
오케이. 자, 이제 이거 먹고. 아, 야, 뭐야. 아, 계단이 나오는 거였잖아. 아, 이것도 모르고 그냥 점프할라 했네. 자, 요 앞에 이것도 먹어주고요. <laughs> 오케이. 됐어. 자, 빨간 코인 20개 먹었어. 자, 이제 이것만 갖다 넣으면, 오케이. 미션 완료. 자, 이렇게 딱 먹어주시고. 좋아, 가자. 하! 그렇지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올라가 보죠. Let's go. 뭐야. 오케이. 오. <laughs> 이 되게 귀여워, 게임이. 자, 완전 아기자기한 게임이 됐다. 야, 이 알 색깔 보세요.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? 자, 갑시다. 와, 디자인 보소. 나무도 한 대 쳐주고. 가면서도 이 깨알같이 이렇게 쳐줄 수 있는 게 있네. 그렇지, 이 꽃. 아! 아! 안 돼! <laughs> 야, 이걸 에임이! 아, 저기요! 저 기차 아저씨 한 번만 더 갑시다! 한 번만 더 가면 안 됩니까? 아, 뭐야, 또 이상한 데 왔어. 아저씨, 아저씨, 잠깐만요. 한 번만 더 돕시다. 제발. 아까 그 뒤에 못 먹었다고요. <laughs> 아까 그 뒤에 못 먹었어요. 에이, 모르겠다. 그렇지. 자, 꼬린 해줍니다. 아, 귀여워. 자, 기차 마을로 여행 떠나자. 난이도적인 면에서는 요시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었어요. 예전에도 그랬고. 그래서 할만한 정도인데, 진짜 귀엽고 아기자기하게 정말 잘 만들어요. 게다가 재미까지 있으니까. 뭐야? 어? 쟤 뭐야? 어? 멍멍이들인데? <laughs> 어떻게 할까? 찾으러 가보자. 저 멍멍이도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? 꼬마 포치. 아, 쟤가 포치구나. 맞닿으면 데리고 갈 수 있다. 저 녀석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 목적인 것 같죠? 자, 일단 가봅시다. 제 포치랑 무슨 연관이 있나? 맞아. 그 포치와 울리월드인가? 그 스테이지를 내가 본 적이 있어. 그러니까 그 게임을 본 적이 있어. 해본 적은 없는데.
맵이 아예 뒤집힌 것 같은데요, 근데? 자, 일단 내려봅시다. 오케이. 일단 알 좀 먹어주고요. 자, 알 데리고 와서 저 있다, 멍멍이. 일로와. 그렇지. 총 3마리네요. 자, 어디에 또 있을까? 자, 일단은 요거. 그렇죠. 자, 하트 좀 먹어주고. 근데 이거 시간 제한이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자, 일단 어디 있을까요? 저 우유 같은 거 쳐봐야 되지 않을까? 여기. 없네. 어디 있지? 이것도 숨은 찾기가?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얘부터 맞추시고. 물음표 나왔네. 자, 그러면 올라가서 이거 맞추고요. 요 위에 있지 않을까? 요 위에도 길이 있었잖아? 없네? 어딨지? 멍멍아! 어디 갔냐? 저 뒤로 돌아가야 되나? 아, 이거! 뭐야. 아, 이게 중간 세이브인가 봐. 체크포인트. 일단 여기서는 한 마리밖에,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여기 있죠? 일로와. 하! 그렇지! <laughs> 이 녀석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어. 응? 자, 그리고 한 마리 더. 마지막 한 마리인데. <laughs> 야, 멍멍이 날아가는 거 봐. 오케이, 하트. 자, 먹어주고요. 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멍멍이도 이렇게 공격형으로 쓸 수 있구나. 얘네는 무한 알 같은 그런 느낌인데? 자, 일단 먹고. 어딨지? 없어. 자, 일단 뻐끔. 플라워 잡아주고. 뭐야. 밟을 수도 있네. 오케이, 찾았다. 어떻게 찾아버렸네요. 좋아, 좋아. 가자. 빠샤! 따샤! <laughs> 일로와, 들어와! 그렇지. 자, 이곳이 클리어. 아, 좋습니다. 오케이. 클리어 해줍니다. 좋아. 아, 간단하네요. 야, 2분 30초 만에 골을 하라고? 야, 이거 한 번 하면 안 되겠는데? 여러 번 해야 되겠는데? 아, 좋아. 설마 이대로 끝은 아니겠죠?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?
저기 오시.
뭐요? 트레인랜드는 어땠어? 다양한 공작품들이 있었지? 그 안에 찾아줬으면 하는 물건인데 괜찮을까? 소, 이런 걸 5개 찾아봐. <laughs> 찾으면 알로 맞추래. 야, 소 5마리 또 찾으라는데? 좋아. 5마리 찾으러 가자. <clears throat> 가네공주님 어서오세요.
아까 소 몇 마리 봤죠? 3마리 봤나? 똑똑똑똑똑 요시. 자, 먹고 먹고. 저 있다. 소 하나. 일단 한 마리 찾았고요. 저기 두 마리. 오케이, 이건 봤으니까 저거 잡아주고요. 자, 일단 두 개 발견. 일단 먹어서 알 좀 보충해주고요. 뭔가 좀 바뀐 것 같은데? 일단 때리고. 오케이. 아, 이거 먹고. 어디 보자. 소가 또 어디 있을까? 지금 두 마리 잡았고요. 현재 세 마리 남은 상태. 자, 먹고. 아, 저 있다. 야, 여기 있네. 이게 소만 보니까 또 이제 보이네요. 안 돼! <laughs> 살았지롱. 자, 이제 알 맞추시고. 자, 계단이 나오면 올라가죠. 좋아, 좋아. 자, 먹고요. 오케이. 여기 하나 더. Good. 야, 이 콤보를 부딪히네. 저것도 맞출 수 있고요. 오케이. 일단 알 수집 좀. 자, 여기 하나 더. 아, 뭐야. 요놈. 그렇지. 자, 소 5마리. 오케이. 코스 클리어하기. 아, 아주 간단했습니다. 좋아요. 아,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구나. 그러니까 스테이지가 약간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. 라고 이제 데모 버전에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소도 찾고 저 꽃도 찾고 해서 저 마귀가 자꾸 망가뜨리는 약간 저런 것들을 이제 좀 이겨내는 것 같아. 아, 꽃을 주네. Special flower. Special flower를 많이 모으면 다양한 장소로 갈 수 있다. 어떤 곳이든 갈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살짝 소개해주겠다. 어허. 그럼 또 만나자. 자, 보죠. 이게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제가 하는 게 아니라. 스테이지가 진짜 다양하네. 와, 선녀 나무꾼. 약간 동화스러운 느낌도 좀 있네요. 로봇 저기도 있다. 야, 이거 퍼즐 게임일 것 같은데, 이거. 아, 이게 나중에 되면은 이렇게 어려워진다 이거죠. 초반이라 저희가 진짜 쉬운 스테이지를 한 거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저렇게 뒤집어 가지고 약간 좀 플레이를 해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좀 쉬웠지만은 나중에 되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. 막 대포도 쏘고 막 그러네. <laughs> 뭐야, 저 해골 뭐야 저거.
재밌겠다. 아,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. 아, 근데 다음은 제품판에서 즐겨달라고 하네요. 아, 이걸 만들 때 이제 좀 약간 프레임 드랍이라든가 약간 이 부드럽기를 좀만 더 잘해줬으면 진짜 좋겠다. 약간 좀 뭐랄까? 좀 화질은 괜찮은데 약간의 프레임 저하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게임이었어요. 아, 근데 초반 부분에서도 상당히 재밌었고 너무나 귀여운 느낌이 확 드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본편을 한번 나오면 즐겨볼 생각이고요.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과연 본 제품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들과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체험판은 여기까지 녹화 종료합니다.